맨체스터 시티, 잉글랜드가 플루미넨시, 브라질을 상대로 열린 이천이십삼 국제축구연맹 피파 클럽월드컵 결승에서 사 영 대승을 거두어 올해 다섯 번째 트로피를 차지하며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클럽월드컵을 획득했습니다. 이 결승은 이십삼 일 한국 시간 사우디아라비아의 킹 압둘라 스포츠시티 스타디움에서 개최되었으며 맨시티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우승팀 자격으로 참가한 만큼 플루미넨시를 상대로 탁월한 경기력을 뽐내었습니다. 이날 맨시티는 주포 엘링 홀란, 윙어 제레미 도쿠, 공격형 미드필더 케빈 더 브라위너 등 부상 선수들이 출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 영으로 이기기 위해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채택했습니다. 원톱은 훌리안 알바레스가 맡아 잭 그릴리쉬, 필 포든, 베르나르두 실바가 뒷받침하였고 로드리, 리코 루이스, 네이선 아케, 후벤 디아스, 존 스톤스, 카일 워커가 수비라인을 형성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경기 초반부터 맨시티가 압도적으로 우세했습니다. 에데르송은 골문을 지켰습니다. 삼십구 초 만에 훌리안 알바레스의 선제골로 시작된 이 경기는 계속해서 맨시티의 흐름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에는 포든과 알바레스의 추가골로 사 영 대승을 이루어내며 클럽 월드컵에서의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풋몹에 따르면 맨시티와 플루미넨시의 슈팅수는 십오 대 오로 맨시티가 공을 통제하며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이 경기에서의 맨시티의 경기력은 숫자로도 입증되었습니다. 맨시티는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패스 성공률을 기록하며 플루미넨시를 압박하고 공을 조절했습니다. 이로써 맨시티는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의 트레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잉글랜드 축구협회, 에프에이 컵을 차지하며 역사적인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과 함께하는 맨시티는 지난 시즌 유에파 유로파리그, 유씨엘에서 세비야, 스페인을 이기고 클럽 월드컵에서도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또한 이번 대회에서는 맨시티의 로드리가 엠브이피로 선정되었으며 훌리안 알바레스는 결승전에서의 멀티골로 팀의 우승을 빛냈습니다. 맨시티는 두 경기 동안 일곱 골을 넣고 단 한 번도 실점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클럽 월드컵을 무패로 마친 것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다가오는 일정에서 맨시티는 허더스필드와 에프에이컵 경기, 그리고 코펜하겐과의 유씨엘 십육 강 일 차전에서 팀의 강력한 경기력을 유지하고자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로써 맨시티는 풍성한 시즌을 보내며 이 회 연속 트레블을 달성하기 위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